툭 던진 너의 한마디 내가 너무 귀엽대. 우와. 기다렸던 말 그 말 그 말 사실 나도 네가 너무 멋져.
멋져 보이겠지. 힙합은 그런 것 때문에 시체야. 난 도도한 너를 다룰 수 있는 인재야. 너란 그림이 기댈 수 있는 나는 이제 붓을 들었으니 설렘을 주의해. 너희 아는 오빠들 가장 친한 친구도 너에게 손을 못 대게 나는 눈에 꽉 힘주고 네가 손을 잡을 때는 나는 우주로 가. 별을 따올 테니 기다려 이곳에 딱.
하늘에 별도 따다 주고 싶어. 저 바다를 보며 얘기하고 싶어. Always, always 내 곁에 있어줘. 지금도 설레이니까. 우리 사랑 설렘 주위 오글오글 주위 느끼만 있다 tonight.
우리 사랑 설렘 주의 오글오글 주의.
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.
너의 긴 다리 위에서 축구하고 싶어. 땀이 날 때 너의 눈 안에 수영하고 싶어. 사랑한다 하기보단 장난치고 싶고 너가 삐질 때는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. 풀어주기보다는 꽉 안아줄게. 별은 너무 간소하고 밤하늘 줄게. 우울할 땐 들어와 너의 저녁 놀이터. 아빠 미소 지을 때는 안아달라 소리쳐.
하늘에 별도 따다 주고 싶어. 저 바다를 보며 얘기하고 싶어. Always, always 내 곁에 있어줘. 지금도 설레이니까.
나 원래 이런 노래 안 해. 내 맘대로 사는데 너 앞에 있을 땐 규칙대로 움직여 타협해. 험한 말을 할 땐 얼버무려 발음해. 내 모든 걸 다 바쳐도 난 아깝지가 않네. 이게 내 진심이고 장난은 안 쳐. 널 감동시킬 이벤트 모두 잊게 만져. 쓰다듬고 칭찬해줘 아주 미쳐버리게. 우리 사랑 설렘 주의 경보가 울리네.
달달한 사랑 느낌.
자,
내 맘도
사랑하는 여자친구분께 등반 보고하십시오.
내 진심을 알아줘서 고마워.
오!
바람이
신경찰 227기 변상우 교육생 등반 준비 끝!
더 바랄 게 없어서 고마워.
야, 순쟁이야.
하늘의 별도.
잘한다. 당신은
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.
오른무릎 하나 냅니다.
좋습니다. 자,
수달리지!
천천히 일어나세요.
하다가
심호흡 하시면서.
많이 후달립니다.
확대.
<laughs> 괜찮아요.
말할 때는 확대했다가 다시 벌리면 늘어나.
야, 힘들면 좀 기다렸다 해도 돼요. 그렇죠. 줄 잡지 마. 줄 잡지 마. 팔 벌려, 팔. 팔 벌려요. 그렇죠.
크게 봐. 예수가 보는데, 예수가.
좋습니다. 자, 반보씩 앞으로 나올게요.
그리스도!
점프! 아멘.
아멘 좀.
또, 거기까지.
할렐루야!
좋습니다. 자, 여자친구분께 하고 싶은 말 하세요.
사실 네가 너무 멋져.
여기 보고 해.
멋져 보이겠지.
궁서체야, 궁서체.
12월 13일 한 여자의 남자로 남으려고 합니다.
힙합은 그런 것 때문에 시체야. 난 도도한 너를 가를 수 있는 인재야. 너란 그림이 기댈 수 있는 나는 이제
청첩장에 많이
소리야!
들었으니 설렘을 주의해.
써있단 말인데.
너희 아는 오빠들 가장 친한
사랑한다!
나도 한번.
친구도 너에게 손을 못 대게 나는 눈에 꽉 힘주고
사랑해.
<laughs>
우주로 가 별을 따올 테니
자, 복창하세요.
결혼 얘기 해주자. 결혼 얘기.
예.
남자의 외박은
남자의 외박은
해 뜰 때까지다.
했을 때까지다!
그거는 터치하지 마라.
그걸로 터치하지 마라!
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. <laughs> 자, 셋, 둘, 하나에 뜁니다. 번지.
셋, 둘, 하나, 번지!
그렇죠. 누구야 사랑해 턱걸이 3개만 해주세요.
소라! 사랑한다!
착하다.
소라! 사랑한다!
목소리 보소.
소라! 사랑한다!
줄 잡으시고 앞줄 보이는 거 가까운 거.
멋있다!
너의 긴 다리 위에서 축구하고 싶어.
그렇죠.
땀이 날 때 너의 눈 안에 수영하고 싶어.
자, 천천히 내리세요. 천천히.
사랑한다 하기보단 장난치고 싶어.
하나.
너가 삐질 때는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. 울어주기보다는 꽉 안아줄게. 별은 너무 간소하고 밤하늘
서로.
미소 지을 때는 안아달라 소리쳐.
또 떠나주고 싶어. 저 바다를 보며 얘기하고 싶어. Always, always 내 곁에 있어줘. 지금도 설레니까.